요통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디스크 때문에 발생한다고 제일 많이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통증은 근육이 거의 통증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제일 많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통이 생긴다고 수술하는 환자의 퍼센티지가 생각보다 높지는 않습니다. 수술까지 하는 환자들은 디스크나 척추의 관절 이런 것들이 문제가 돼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신경을 누르는 디스크병, 추간판 탈출증이 제일 많고요. 고령으로 갈수록 척추관 협착증 같은 병들도 있고, 불안정증 때문에 생기는 척추 전방 전이증이나 외상에 의해서 생기는 척추 골절 등 퇴행성 질환과 외상성 질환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허리 디스크는 비교적 젊은 사람들, 척추관 협착증은 좀 노령에서 생기고 보행장애에 따라서도 많이 다릅니다. 걷는데 문제가 생기면 협착증일 확률이 더 높고요. 보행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으면 추간판 탈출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의 원인이 되는 질환이 보통 세 가지로 이-, 나눌 수 있습니다. 요 사진이 척추의 엠알아이의 단면 사진입니다. 요 앞에가 디스크가 있는 공간이고, 요게 척추신경이고, 척추 후궁이라고 하고, 여기가 척추 등 근육입니다. 요 가운데 신경이 눌리는데, 이 신경이 눌리는 게 앞에서 뒤로 디스크가 눌려서 생기는 디스크에 의한 협착증이고, 척추 후궁 모양이 원래는 이렇게 둥글어야 되는데 점점 점점 Y자로 좁아지면서 간격이 Y자로 경사가 깊어지면서 뒤쪽에 있는 신경 통로가 좁아지는 게 관절증에 의한 협착증이고, 그 다음에 척추 전방전이증이나 후방전이 같은 척추뼈가 전체가 앞 또는 뒤로 밀려서 신경 전체가 압박이 되는 이 세 가지 종류의 협착증이 있습니다. 발생 빈도도 조금 다르고 수술 확률도 조금씩은 다릅니다.
가장 기본적인 단계가 약 먹고 물리치료하고 재활하는 방법. 안 되면 보통 신경주사라고 하는 신경차단술, 차단술로 이 사람이 어느 정도는 수술하고 좋아질지 아니면 비수술로 좋아질지가 결정이 됩니다. 주사를 맞았는데 보통 한 달 정도 효과가 있다라고 하면 이 사람은 치료에 반응을 한 거라고 치고요. 이거에 반응을 하고 충분히 좋아지면 여기서 치료가 끝납니다. 그러나 어, 좋기는 좋은데 좀 더 좋고 좀 더 오래 갔으면 좋겠다. 그러면 선택하는 게 시술입니다. 여기까지는 비수술 치료고요. 시술이라고 하면 우리 신경 가운데 통로가, 허리 신경 통로가 꼬리뼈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꼬리뼈에서 이렇게 관을 쭉 올립니다. 그래서 신경을 염색하면서 윗부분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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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경이 염색되면서 신경이 뚫려 있는 거 보이는 거죠. 여기서 막혀 있으면 이 위는 신경이 지금 막혀 있다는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약물을 놓고 그 다음에 카테타를 놓으면서 계속 전진 전진해서 이 막힌 부분을 뚫어주는, 그러니까 오른쪽과 왼쪽을 번갈아 가면서 뚫어서 신경 통로를 연결해주는 치료를 하는 것이 시술입니다. 이 치료 효과를 최대한 길게, 보통 신경주사가 한 달 정도 효과를 목적으로 한다면 이런 시술은 최소 육 개월 이상의 효과가 나와야 우리가 이제 치료 목적을 도달한 거라고 보고, 여기에서도 호전이 안 된다고 그러면 좀 더 더 센 단계, 사 단계인 수술로 또 전진을 해야 되는 거죠. 일 단계인 약물치료, 이 단계 신경주사, 삼 단계 시술로도 통증 개선이 되지 않는 사람들을 수술적인 치료를 하는 거고요. 간단하게 하는 감압치료라고 해서 신경에 압박되는 어, 디스크나 어, 인대나 척추 후궁 같은 뼈를 관절을 손상시키지 않고 깎아만 내는 겁니다. 감압수술을 하면서 척추가 뼈가 스물여섯 개, 디스크가 스물세 개가 있는데 그 관절, 자기 관절을 다 쓸 수 있으면서 신경 압박되는 부분을 쓸 수 있는 수술 방법이 되겠죠. 이거는 광범위하게 막혀 있지 않고 신경관만 막혀 있으면 충분히 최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거고, 환자의 압박 부위가 광범위하다. 보통 가운데 허리신경이 막히는 이런 그 신경강뿐만 아니라 신경공까지도 다, 척추관절 뒤까지도 다 막혀 있으면 광범위하게 감압을 해야 돼. 이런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척추관절을 손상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나사를 고정하는 척추 고정술 이런 것들로 하고, 그것이 한 마디냐 두 마디냐에 따라서 마디를 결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꼭 우리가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는 통증의 강도가 약 먹거나 보존적인 치료로 통증 조절이 안 되거나 점점 더 통증 강도가 심해지거나 마비가 오거나 그 중에서도 대소변 기능에 장애가 오는 마미증후군이나 이런 것이 올 때는 그건 반드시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에 해당됩니다. 우리가 점점 더 이제 고령화되다 보니까 육십 대, 칠십 대 환자들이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음, 노령화될수록 고혈압, 당뇨 같은 병들이 동반 질환이 많고 심장 이상도 많기 때문에 수술하려고 하는 환자가 뭐 통상적으로 거의 열 개 종류의 그 약을 복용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뭐 우리가 아스피린이나 항혈소판 제제는 미리 중단을 시키고 수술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음, 그리고 마취나 수술에 대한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마취도 전신 마취를 안 하고 부분 마취를 하는 수술을 선택할 수 있으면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부위도 최소로 환자가 견딜 수 있는 마디를 선택을 해서 환자한테 느끼는 부담을 어, 최소로 줄여주는 것도 치료의 선택의 고려 사항입니다. 보통 감압수술의 경우는 한 시간 이내에 충분히 가능하고요. 고정수술의 경우는 두 시간 정도를 예상을 해야 됩니다. 이 부분 마취를 하면, 어, 환자가 우리가 보통 통증 주사, 이게 신경 차단술 하듯이 마취를 합니다. 보통 척추 수술에서 부부위 마취라 하면 경막의 마취를 제일 많이 하고요. 그렇게 되면 환자가 어, 수술할 때 통증도 못 느끼지만 수술 후에 생기는 통증도 훨씬 더 덜해지기 때문에 보통 다음 날이면 그 간단한 보행, 화장실 출입 뭐 이런 것들은 다 가능합니다. 그 아무래도 병이 자꾸 점점 더 진행될수록 회복하는 데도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이렇게 피 안 통하게 이렇게 장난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오래 눌려놓으면 절절절절거리고 풀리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런 압박 상황을 너무 오래되지 않도록 하고, 그것이 진행돼서 뭐 우리가 감각신경, 이게 통증만 느끼거나 이런 거면 상관이 없는데 오래 눌려서 운동신경마비, 힘이 빠지거나 이러면 이거는 돌아오거나 재활을 해도 이 후유증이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치료에 통증 개선이 안 된다 그러면 지금보다는 좀 더 세거나 적절한 치료를 선택을 하셔서 빨리 증상 개선이 되도록 하고 조기에 빠른 치료를 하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환자가 사실 이런 거를 딱 매칭하기는 쉽지는 않죠. 이게 우리가 허리가 일, 이, 삼, 사, 오, 오 번 다섯 개의 마디로 돼 있는데 느끼는 부위가 좀 다르거든요. 환자가 아픈 게 근육 따라 아프냐 신경줄 따라 아프냐는 사실은 환자 입장에서 그거를 판단하기는 어려운데, 쉽게 생각을 하면 이게 아픈 부위에 따라서, 이게 보통 허리에 저 위에 쪽에 일, 이 번에 생기면 이 사타구니 쪽으로 통증이 올 거고, 이 번, 삼 번이 오면 허벅지 앞쪽으로 옵니다. 그 다음에 삼, 사 번 디스크가 문제가 생겨서 사 번 신경이 눌리면 무릎팍이나 정갱이, 그 다음에 오 번 신경이 눌리면 종아리나 발목, 내가 허리병인데 엉치나 다리까지 내려온다, 방사통이 있고 그것이 통증 강도가 낮지 않고 점점 더 심해지거나 힘이 빠진다 그러면 환자는 병원에 와서 적극적인 치료를 받으시는 게 낫습니다. 어떤 데는 가면 주사만 맞아라 또는 수술만 해라 뭐 이런 게 아니라 전문 병원에 오면 환자의 증상에 맞게 가벼운 환자, 별로 심하지 않은 환자는 운동이나 재활 또는 신경주사만으로도 해결이 될 수도 있고, 내시경으로 할 거냐 현미경으로 할 거냐 다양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수술하고 그게 치료의 끝이 아니고 수술 후에 재활까지도 다 연계되는 치료를 할 수 있어서 아무래도 전문병원에서 치료를 하는 것이 환자 입장에서는 굳이 여러 군데를 내가 찾아다니지 않고 한 군데에서 처음부터 끝까지를 치료할 수 있어서 아무래도 전문병원을 선택하시는 게 환자의 치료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바른세상병원은 척추병원 중에 제가 이제 전국에서 유일하게라고 생각 알고 있는데, 진료를 받을 수 있는 고성능 엠알아이를 네 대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면 웬만하면 다 당일 검사가 가능하고 결과도 당일 다 알 수 있고요. 매일 컨퍼런스를, 아침 회의를 같이 해서 그날 그날 수술한 환자, 중요 환자들을 척추 전문의가 같이 환자의 사진을 보고 똑같은 질병에 똑같은 치료를 선택할 수 있도록 저희가 몇 년째 계속 환자를 보고 있기 때문에 누구한테 진료를 하셔도 거의 똑같은 진료 품질을 받을 수 있어서 그것이 저희 바른세상병원만의 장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